자, 구독자 여러분, 정말 대박 소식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올해 상반기 정말 미친 듯한 상승률을 보여준 코인이 있죠. 바로 페페코인입니다. 이 밈코인이라고 무시하기에는 상승률이 어마무시합니다. 이런 코인 10만원만 사뒀으면 수익금이 도대체 얼마예요? 되지도 않는 로또 살 바에야 이런 미친 수익률을 만들 코인을 사두는 게 낫지 않나요? 올 하반기에는 어떤 코인이 급등할까요? 하반기 제2의 페페코인 제가 알려드립니다. 제 실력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지금까지 정보력 하나로 수익을 꾸준히 발생시키고 있는데 최근에 세력들 매집이 완료된 종목 포착해 냈습니다. 자, 바로 공개해 드립니다. 왜 이렇게 많냐고요? 이 중에 딱 한 종목 제2의 페페코인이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지금 위에 보이는 번호 010-2020-4071 여기로 종목 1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어떤 종목인지 바로 잡아드립니다. 또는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시는 분들께 힌트 나가겠습니다. 꼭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리고 코인글래스에 따르면 지난 12시간 동안만 해도 거의 4만 5천 명이 청산을 당했고 총 1억 4,900만 달러나 되는 금액이 청산됐습니다. 특히 숏 포지션에서는 1억 1,500만 달러, 롱 포지션에서는 3,359만 달러가 청산되었어요. 그 중에서도 이 비트코인 청산이 압도적으로 많았는데 총 6,952만 달러나 됐고 그 다음으로는 이더리움 청산이 2,655만 달러로 이어졌어요. 이 원인이 뭐냐? 그레이스케일이 SEC와 소송에서 승소하면서 비트코인 가격이 급등했기 때문이죠. 한때 28,000달러를 넘겼다가 지금은 조금 떨어져서 27,000달러 정도로 거래되고 있고 이더리움도 1,700달러 라인, 비트코인 캐시는 221달러 라인으로 조금 올랐고요. 그 외에도 주요 알트코인들도 꽤 움직였죠. 솔라나는 21.62달러로 4.42% 올랐고 폴리곤은 0.585달러로 3.7% 상승했어요. 요약하자면 이 코인 시장에 큰 청산 움직임이 있었고 그레이스케일 승소 소식에 비트코인이 크게 오르면서 다른 알트코인들마저 상승세를 보이는 상황이네요. 자, 여러분, 오늘은 오랜만에 리플과 SEC 간의 최근 소식을 전달해 드릴게요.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리플랩스가 SEC와 소송에서 승리를 자축하기 위해 이를 기념하는 파티를 열기로 했다고 해요. 이 파티는 9월 29일에 미국 뉴욕에서 열릴 예정이라 하고 리플 CEO인 브래드 갈링하우스도 트위터에 약속한 대로 적절한 승리 축하를 할 때 라며 이 파티에 대한 기대감을 나타냈죠. 뭐 다들 아시겠지만 간단히 배경을 알려드리자면 2020년 12월 SEC는 리플에 미등록 증권인 XRP를 판매했다며 소송을 제기했었죠.
근데 최근 담당 판사인 아날리사 토레스 판사가 XRP를 증권이 아니라 디지털 자산이라고 판단한 겁니다. 뭐 그래도 SEC는 아직 항소 계획이 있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이 부분은 계속 주목해야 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은 아닙니다. 갈링하우스 CEO와 리플 창업자 크리스 라센에게도 미등록 증권 관련 혐의가 남아 있어요. 이 부분은 내년 2분기에 재판이 진행될 걸로 전망됩니다. 아니 근데 뭐 어쨌든 구독자분들이랑 저도 리플을 그동안 얼마나 열심히 응원했는데 승소 파티에 초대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갈링하우스 형님, 조금 실망인데요? 자, 오늘은 시바이누를 볼 건데 시바이누를 살펴보기에 앞서서 위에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 더 자세한 타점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남겨주시고요. 요즘 보면 시바이누 가격이 오랜 기간 동안 아주 미친 듯이 하락했죠. 말하자면 이게 1, 2, 3, 4, 5단계로 내려간 상황이고 여기서 A, B, C로 다시 올라가고 있거든요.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이 가격이 이만큼 올라갔다가 눌릴 수 있어요. 그리고 다시 이만큼 올라가는 상황이 생길 수 있죠. 여기가 단기 고점이 될 가능성이 있죠. 그리고 이 단기 고점에서는 조금 물려있는 상황을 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 바로 100일 이동평균선이에요. 이 100일 이동평균선이 저항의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치고 올라갔어요. 그냥 통과해서 올라간 것도 아니고 끊고 올라갔어요. 그렇다면 여기서 뭐가 나오느냐? 아마도 A, B, C의 움직임을 볼 수도 있고 이전에 보던 여기 횡보 구간에서 시작된 부분을 1파로 볼 수도 있어요. 사실 지금 여기가 시작이라고 볼 수 있고 여기서 눌린 다음에 움직임은 어차피 비슷해요. 그리고 여기서 이런 흐름으로 진행된다면 이 C자리에서는 하락하는 추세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꼭 이 상황을 ABC로만 볼 필요는 없고요. 상승 1파로 봐도 되거든요. 그렇게 보면 상승 1파 이후에 조정 2파가 나올 거예요. 자, 한마디로 시바이누는 지금이 충분히 눌림 나올 수 있는 구간이고, 그리고 눌림이 나왔을 때 다시 매수해서 올릴 때 제가 진입해서 여러분 전부 수익 볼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 거예요. 다 같이 수익 볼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릴게요. 제가 영상 시작할 때 끝까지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힌트 드린다고 말씀드렸었죠? 이 종목들 중에 있습니다. 그래도 나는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상단의 번호 010-2020-4071 종목 1 남겨주시면 하나부터 10까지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연락주세요.
자, 여러분들 중에도 비트코인이나 리플 외에 다른 종목에 대해 궁금증을 가지고 계신 분들, 투자하신 종목에 대해 걱정이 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전 이런 종목들에 대해 무료 상담을 제공하고 있어요. 위에 보이는 번호 010-2020-4071 연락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이나 걱정되시는 종목들에 대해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 저는 각각의 경우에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어떤 대응 전략을 가져가야 하는지를 상세히 설명해드리고 있고, 또한 구독자분들을 위한 무료 카톡 채팅방에도 초대해드리고 있어요. 이 영상 시청하시는 지금 바로 010-2020-4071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요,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